안녕하세요, 어르신. 행정안전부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공식 안내를 기준으로 정리했습니다. 중요한 순서대로 하나씩 안내드리겠습니다.
뭘 받는 건가요?
가구 합산 소득 하위 90%이시면 1인당 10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구원 수만큼 합산됩니다.
언제 신청하나요?
2025년 9월 22일 월요일 9시부터 10월 31일 금요일 18시까지입니다. 첫 주 9월 22일에서 9월 26일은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주민센터 등 오프라인은 주말 접수 불가입니다.
어디서 신청하면 편할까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가능하시면 온라인이 빠릅니다.
온라인은 어디서 하나요?
9개 카드사, 국민농협, 롯데삼성 신한, 우리하나 현대BC, 앱, 홈페이지, 콜센터 ARS에서 가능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앱, 코나아이 조폐공사, 비즈플레이 KIS 정보통신, 나이스정보통신 부산은행, 제로페이 IM뱅크, 전북은행, K뱅크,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도 지원합니다.
대상인지 먼저 확인할 수 있나요?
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앱, 더건강보험과 카드사 지역사랑 상품권 앱에서 대상 조회가 가능합니다.
오프라인은 어디로 가면 되나요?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카드 연계 은행 영업점에서 도와드립니다. 국민농협 신한 우리하나, IBKIM뱅크, 경남 광주, 새마을금고 우체국, 전북 부산 SC제일, 제주수협 저축은행 농, 축신협 등 지점별 지원 여부는 방문 전 확인이 좋습니다.
누가 받을 수 있는지 기준이 헷갈려요.
장기요양보험료 제외한 건강보험료 합산액이 민생회복 소비쿠폰 기준표 이하면 대상입니다. 예를 들어 외벌이 4인 직장가입자는 건강보험료 약 51만 원 이하일 때 포함됩니다. 맞벌이 등 다소득원 가구는 가구원 수 플러스 1명 기준액을 봅니다.
자산이나 금융소득이 많으면 제외되나요?
네, 가구 합산 2024년 재산세 과세표준 12억 원 초과 또는 가구 합산 2024년 귀속 금융소득 2천만 원 초과면 제외됩니다.
가구는 어떻게 따져요?
2025년 6월 18일 기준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된 분들을 한 가구로 봅니다. 다른 주소라도 건강보험 피부양자면 같은 가구로 묶일 수 있고 부모 형제자매는 건강보험과 무관하게 별도 가구입니다.
기준일 이후에 혼인, 이혼, 출생, 사망이 있었는데요.
10월 31일 마감 전에 이의 신청으로 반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주민센터 방문 또는 국민신문고로 접수합니다. 이후 지자체와 건강보험공단이 심사합니다.
사용은 어떻게 해요? 기간이나 사용처가 정해져 있나요?
지급 형태, 사용기한, 사용처는 신청 채널, 지자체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발급 시 안내문을 꼭 확인해 주세요.
문의는 어디로 하면 되나요?
1일 영국민콜 또는 전담 콜센터 1670 2525로 일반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건강보험료 문의는 1577 1000번입니다. 처음엔 귀로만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연세가 드실수록 서류와 기한이 헷갈릴 수 있으니 오늘 안내를 천천히 한 번 더 들으시고 달력에 표시해 두세요. 저는 언제든 도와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